안녕하십니까, 최선영입니다. 범양건영입니다. 자, 예상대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은 예, 탄탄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좀 많은 종목들이 있어요. 예, 관련해서 뭐 좀 바닥에서 못 나가는 종목도 있고 조금 위험한 종목도 있고, 예, 잘 가는 종목들도 있죠. 자, 범양건영도 에이스 중에 하나다. 예, 삼 대 테마 있죠. 전진건설로봇, 에스지, 그리고 범양건영인데, 자, 탄탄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와이 스틸텍도 괜찮죠. 예. 자, 예, 이제 오늘 범양건영이 오늘은 주인공인데, 금요일은 상승률이 가장 그래도 좋지 않나. 포지션 매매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가능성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거죠. 예, 푸틴하고 트럼프가 언제 만나느냐, 이게 관건인데, 어, 이제 트럼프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취임하는 동시에 우크라이나 종전시킬 것이다. 예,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어, 푸틴에게 당근만 주는 건 사실 아닙니다. 예, 그래서 빠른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원하기 때문에, 예, 아마, 예, 이제 러시아를 제재에 관한 이 카드를 꺼낼 가능성이 못, 높죠. 그래서 제재에 관한 거, 원유 거래 뭐 이런 거, 예, 이런 것들로 제재를 가면서 협박할 가능성도 사실 많아요. 예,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예. 자, 제가 보는 종전 시점 한 유월 같아요. 유월 이내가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뭐 진짜로 뭐 트럼프 취임날 뭐 동시에 그렇게 되겠습니까? 아직 좀 시간이 걸리죠. 일단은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우크라이나가 있으면 동쪽 점령한 지역들. 자, 러시아는 두 가지 원하고 있죠. 점령한 거는 우리가 통치하겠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하지 마라. 예, 나토 가입 안 하면 우크라이나는 다 죽는다. 그래서 젤렌스키는 딱 그걸 얘기했죠. 뭐 이거는 모르겠다. 근데 나는 우크라이나, 아, 우크라이나는 반드시 나토 가입은 좀 해야 되겠다. 요런 것들입니다. 근데 트럼프가 아마, 예, 뭐 사실 그런 큰 관심은 없을 거예요. 어차피 트럼프는 바이든이 우크라이나 무기 되는 거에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죠. 자, 아메리카 퍼스트가 일 점 영이었고요. 이 점 영은 어, Great America 예, 어게인이에요. 예, 자, 그렇다는 건 미국에게 손해나고 날 짓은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른 종식에 예, 포인트를 맞출 수밖에 없다. 예, 트럼프는 그렇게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러시아는 뭐 지금 제재할 게 원유 거래, 뭐, 예. 자, secondary boycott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러시아와 원유를 거래한다. 뭐 만약에 중국이 거래한다면 중국을 제재하는 뭐 이런 식으로 secondary boycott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죠. 예. 자, 중국, 러시아, 아, 그러니까 중국하고 인도 이쪽이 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운송료를, 예, 석유 운송료를 또 통제하는 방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재가 있어요. 그래서 러시아는 지금 하루에 이조 정도 든 전쟁 비용을 초기에는 이조씩 들었다고 해요. 전쟁 비용이. 자, 이거 다 기름 팔아서 다 메꿨단 말이에요. 이제 그거를 압박하면, 예, 이제 좀 길이 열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젤렌스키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지금, 예, 하루하루가 고통이잖아요. 빨리, 예, 좀 벗어나야 되고 재건을 해야 되니까, 예, 이제 웬만하면, 어, 우크라이나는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 예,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트럼프가, 예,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빠른, 예, 이제 업적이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예. 자, 범양건영은 자, 모듈러 주택. 예. 자, 제가 오천오백 원을 일 차 목표가로 드린 바가 있어요. 예. 자, 사천이백 원 통과할 때 뭐 삼분의 일 정도 예, 터셔도 되고요. 예, 오천오백 원 정도를 일 차 목표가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종전 딱 이러면 그날 폭등했다가 다음날 폭락할 수도 있어요. 일단 재료 노출로. 그리고 이제 나오겠죠. 정말 수혜주는 누구냐. 예, 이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죠. 자, 그게 아마 된다면 칠천 원 넘기는 흐름까지도 범양건영은 나올 수 있다는 거. 자, 너무 막 이렇게 환상에 젖어 있는 글들 있잖아요. 뭐 이만 원 간다. 사실 그게 쉽지가 않아요. 예. 자, 누구나 내 종목 사면 점상 가고 그렇게 바라겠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자, 칠천 원만 가도 잘 가는 거다. 왜? 얘 지금 구백 원대까지 빠졌던 종목이에요. 그죠? 예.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아무리 테마주지만. 예. 자, 그리고 뭐 모듈러 주택 쪽이 뭐 쭉쭉 된다는, 예. 그런 건 가정도 사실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에스지인데 이제 오늘 주요 종목들 정리해 드릴 겁니다. 자, 에스지는 아스콘이죠. 아스팔트. 근데 얘는 우크라이나 쪽에 엠오유를 맺은 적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조금 더 가능성이 있죠. 예, 이 종목도 지금 자, 실적도 많이 나빠졌어요. 최근에 실적도 되게 나빠졌습니다. 자, 그런 걸로 좀 살아날 필요가 있죠. 자, 얘는 사천 원이 일 차 저항이고요. 예, 매수가는 다 밑에서 다 드렸어요. 워낙 많이 매수가 됐죠. 다. 예. 자, 그리고 얘는 조금 더 간다고 당연, 당연히 저도 보고 일 차 목표가가 사천오백 원이고 이 차 목표가는 저는 오천오백 원 정도 잡고 있다. 자, 그것도 진짜, 예, 어, 그냥 무난하게 가기보다는 이거 뚫으면서 힘들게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좀 매매를 해야 되겠고요. 자, 히, 저기 콘크리트 펌프. 자, 이게 전진건설 로봇이 장이 그림이 제일 좋아요, 지금. 예. 자, 신고가 갱신하고 있죠. 여기서부터 갱신하기 시작해서 제대로 그야말로 작전이 걸렸습니다. 자, 육천사백억. 그렇게 가볍지도 않아요. 예. 코스피 종목인데 아주 가벼운 종목은 아닌데 상당히 탄탄하게 움직이죠. 자, 실적도 좋습니다. 예. 콘크리트 펌프 쪽에서는 예. 자, 누적 출고 뭐 구천 호, 예, 이렇게까지 나왔어요. 구천 호기까지 나와서 예, 이제 전진건설 로봇도 지난번에 한번 영상을 찍었죠. 예, 어, 요거네요. 요런 것들. 예. 자, 어, 구천 호기 기념행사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자, 전진건설 로봇도 아마 히트, 아, 펌프카 이쪽으로는 예, 아마 잘 될 것 같아요. 예. 자, 수혜가 굉장히 예상이 됩니다. 또 어, 이제 뭐죠? 트럼프의 그 프리덤 시티 있죠. 이거 인프라 투자 공약 이것도 있기 때문에 예, 이제 실적 더 늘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예, 전진건설 로봇, 예, 굉장히 좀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요게 삼 대 테마예요. 예, 삼 대 테마고, 자, 에스와이 스틸텍도 사실 기대가 되죠. 예. 자, 이 종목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테마 받으면서 지금 신고가 행진을 예, 하고 있는데 얘는 쓰리탑을 벌써 했죠. 예. 자, 여기 나오죠. 자, 다음 목, 그러니까 일 차 목표가. 저는 구천삼백 원 일 차 목표가 아닙니다. 여기 나오죠. 여기, 예, 만 천 원이에요. 자, 아우, 죄송합니다. 예, 만 천 원. 자, 만 천 원을 일단 일 차적으로 좀 보고 싶고요. 예. 자, 만 천 원이 지나가면 이 박스 크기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만 천 원, 만 삼천 원, 에, 이런 만 오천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 박스를 이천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지금 레디 상태죠. 자, 쐐기형이긴 해서 약간 불안정하긴 한데, 자, 에, 이게 상승 쐐기형이 되면 사실 떨어질 수도 있어서 요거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근데 지금 이슈로 보면 만 천 원까지 일단 더 뚫고 움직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자, 너무나 그 이제 주식에서 보는 그 있죠? 패턴 이런 거에 너무 예, 얽매이실 필요는 없어요. 예, 얽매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전진건설 로봇은요, 저는 육천이백 원대 일단 추천 한번 드렸었습니다. 범양건영은 이천삼백 원 드렸었고요. 예. 자, 이천삼백 원 여기 왔었죠. 예, 범양건영도 왔고 전부 다 매수됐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에스지도 많이 매수됐죠. 이천사백 원에서 이천오백오십 원 전부 다 매수됐다라는 거. 자, 주요 네 종목, 예, 일단 좀, 예, 그걸 드렸고요. 그리고 주목해야 될 게 요것도 조금 주목해 보세요. 대동. 예. 자, 대동도 어, 일단 계약을 했죠. 예, 농기계 우크라이나 계약이 출고가 돼서, 자, 얘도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목요일 날 예, 이제 대박 상승이 나왔고 이제 이전 고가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잘 되면 만 칠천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티와이엠도 살짝 보시면 돼요. 농슬라라고 하죠. 티와이엠도 이게 얘도 실적이 좋아서 한 팔천 원까지 한번 볼 수 있는 흐름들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범양건영 등 예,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이제 슬슬 매매에 관심을 잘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재건 관련주에서 제가 두 가지 무료 혜택 안내해 드릴게요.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 드리고 주가 히든 정보 챙겨드리고 하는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이 방 필수입니다. 꼭 오셔야 돼요. 이 방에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뿐만이 아니라 시장 주도주들, 급등주들 매매 가이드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무료 추천주 드릴 거예요. 자, 무료 추천도 드릴 텐데 제가 여기서 어, 오 개월 정도 매매 예, 추천주를 드렸는데 아직 손절 종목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보통 오, 육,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요. 뭐 삼백삼십, 뭐 백십 퍼센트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십 퍼센트짜리 이거는 단기예요. 예, 대형주들 올라가다가 꺾-, 꺾이면 그냥, 예, 더 못 가면 매도하는 것. 그래도 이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거. 자, 이번 종목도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낼 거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성공률 이어갈 겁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사 주 정도, 사 주 이내로 잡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무료 추천주 챙겨드릴 텐데, 예, 또 저 텔레그램 방까지 초대해드리고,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예, 해결이 돼요. 자, 예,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 돼요. 공일공 팔공일일 공공일칠로, 예, 오늘 범양건이니까 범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혜택 두 개 챙겨서 빠른 시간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